힘차게 응원하는 마음으로 이번에는 이용남님과 함께 용호동의 한 쇼핑센터로 가보시죠. 주말 오후마다 특별한 무대가 펼쳐진다고 하는데요. 센텀 합창단의 찾아가는 음악회 공연.
아, 어디서 이런 천상의 목소리를 가지신 분들이 왔나. 주부라는 게 정말 믿기지 않을 정도로 노래 너무 잘하셔서 합창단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네요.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실력들이 너무 좋으셔서 정말 좋은 소리를 늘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좋은 소리를 늘 들을 수 있다니 정말 멋진데요. 여긴 누구나 무료로 즐길 수 있는 문화 공간입니다. 주부들뿐만 아니라 어린이 합창단도 있다고요.
긴장되고 하니까 잘 안 나올 때도 있고 그래도 연습을 하니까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잘 될 때는 제가 한 게 뿌듯하다고 느껴져요.
다음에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이 생겼어요.
듣는 사람과 부르는 사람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은 합창의 매력은 뭘까요?
합창을 하면 생활 속에서 꿈꾸었던 아름다움이 가사로 전달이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기분 나쁜 일이 있던지 아니면 조금 마음 상하는 일이 있어도 스트레스 해소도 되지만 좀 잃었던 낭만을 다시 되찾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럿이 같이 하기 때문에 꼭 제가 못하더라도 도움을 주는 사람이 옆에 있다는 든든한 위안을 얻게 돼서 합창은 하모니, 다 같이 할 수 있는 아름다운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찾아가는 음악회 많이 사랑해주세요.
와, 실제로 저 건물에 뭐 쇼핑이나 맛집도 많지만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은 키즈 카페가 많이 있어가지고 정말 자주 가는 곳인데 이런 공연까지 있는지 몰랐습니다.
그죠, 그죠.
매주 금, 토, 일 오후 2시에 버스킹 공연이 색다른 주제로 펼쳐진다고요?
맞습니다. 금, 토, 일 오후 2시마다 이렇게 특별한 공연이 여러분을 찾아가니까요. 멀리 가지 않아도 만날 수 있는 공연 여러분 많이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